So 리더십도 이제 잘 하시고 이제 내년 College Counselor meeting 갈 때, 오케이, 그때 이제 좀 잘 준비하셔야 되는데 일단 resume, cover letter 그리고 뭐 앞으로 어떤 전공 할 건지 이런 거 다 미리 준비하고 가야 돼요. 오케이? 안 그러면 college counselor들이 가끔, 가끔이 아니라 자주 이상한 소리 많이 할 거야. 내가 봤을 때는 너는 미술보다는 엔지니어링에 좋다. 좋을 것 같다. 이런 생뚱맞게 이상한 소리 해요. 오케이? 대부분 college counselor는 아예 생각 없고, 아니면 이제 자기만의 계획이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college counselor들은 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. 왜냐하면 추천서가 필요하니까. <laughs> 근데 또 college counselor 말 100% 따라가면 안 돼요. 그래서 잘 준비하고 친절하게 잘 얘기해서 이제 자료들 다 준비하고 갈 때 이제 두 가지 중요한 게 첫 번째는 college counselor 추천서가 필요해요. 이 college counselor 추천서는 뭐냐면 학생 활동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. 그리고 뭐 학교에서 어떤 존재감이 있었는지, 뭐 되게 리더십이 강한 아이였었다. 아니면 되게 caring한 아이였었다. 뭐 그 좀 힘들어하는 학생들 많이 도와주는 학생이었다. 아니면 뭐 너무나 creative해서 우리 학교를 되게 분위기를 좋게 만들었다. 뭐 이런 같은 거를 얘기하는 게 college counselor예요. 그래서 근데 사실 college counselor 그걸 알겠어요? 몰라요. 전혀 몰라요. 그거를 잘 guiding을 해줘야 돼요. 오케이? 두 번째는 이제 여기서 문제가 엄청 많이 생겨요. College list. College list를 할 때 여태까지 제가 이 college 컨설팅 일을 거의 30년 동안 했거든요. 30년 넘게 했구나. <laughs> 대학교 때 시작했으니까. 음, college 단 한 번도 college counselor가 이 학생한테 좋은 college list 만들어 준 적이 없어요. Never, not one single time. College counselor들은 어떻게 하냐면 일단 제 생각에는 이제 욕먹기 싫어서 그런 건지 이 top 학교들은 두세 개, 중간 학교 다섯 개, safety 학교 네 다섯 개 이렇게를 해요. 네, 일단 논리적으로 safety 학교가 왜 네 다섯 개 필요해요? 그럼 safety 학교 아니란 소리잖아요. Safety 학교는 하나, 많으면 두 개. 오케이? Top 학교가 제일 많이 있어야 돼요. 왜냐하면 50년 전에는 하버드 되면 밑에 있는 학교 다 됐어요. 오케이? <clears throat> 지원하는 학생들 많이 없었어요. 그때 100만 명도 안 됐었죠. 지금은 500만 명이 지원해요. 그러면 하버드, 그러니까 노스웨스턴 떨어진 애가 스탠퍼드 될 수 있거든요. 많이 됐어요, 그렇게. 컬럼비아 떨어진 애가 하버드 붙고 MIT 된 학생이 나머지 학교 다 떨어지고 이런 케이스가 너무 많아요. 되게 랜덤해요. 근데 top 학생들은 잘 준비하면 만약에 top 학교 10개 지원한다 그러면 거기서 두세 개는 돼요. 오케이? 저희가 통계를 돌리면 그렇게 돼요. 근데 10개 지원해서 10개 되진 않아요. 아무리 훌륭해도 10개는 안 돼요. 그렇게 된 학생 지금 한 지난 10년 동안은 본 적은 없어요. 그러면 top 학교를 최대한 많이 지원해야지 잘 좋은 결과가 나오거든요. 이제 College Counselor 그걸 이해를 못하죠. 그래서 리스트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 이 왼쪽 하지 마시고 오른쪽. 일단 첫 번째는 최대한 많이 학교를 지원할 수 있게 해주는 게 해야 돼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문제가 많은 게 그 international 학교들이 10개만 지원할 수 있다. 그리고 예뻐 보이면 하나 더 해주겠다. <laughs> 이런 거. 근데 최근에 뭐 12개. 이쁜 짓 하면 13개. <laughs> 이런 같은 거. 아, 진짜 drives me crazy. I can't stand it. It's so stupid. 너무 outdated. 지금 시대에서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 몇 군데 top boarding 학교들, Andover, Exeter는 제한이 없어요. 뭐 20, 30, 40 school 지원해도 걔네들 다 도와주거든요. 카운슬러가 잘하진 않지만 <laughs> 그래도 그거는 허락해줘요. 제일 적당한 학교는 이제 15개, 16개 이 정도가 딱 좋아요. 근데 리스트를 어떻게 만들어, 비율을 어떻게 맞춰야 되냐? reach가 60% 돼야 돼요. 오케이? Not 10% or 20%. 60% 되고 middle에 이제 학교, 그러니까 뭐 아이비리그 지원하는 학생들은 middle 학교들이 뭐냐면 Johns Hopkins, Northwestern 이런 데가 middle이잖아요. 그게 한 30%. Safety는 한두 개만. 오케이?
오케이? 일단 그 리스트를 이렇게 구성할 수 있게 이거는 학생도 노력해야 되고 부모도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. 오케이? 그래서 사실 IvyZen에서도 저희가 이제 내년 봄쯤 되면 이거 때문에 그 학생들하고 부모 같이 좀 많이 잔머리를 많이 굴려요. <laughs> 정확하게 표현하면 잔머리를 굴려. 아, 이 선생님, 아, 이 카운슬러 알아요. 카운슬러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면 <laughs> 학생, you tell her this. 그리고 부모님은 며칠 뒤에 연락해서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. <laughs> 그런 이제 작전을 많이 해요. 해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college list를 이제 하는 게. 오케이?